안녕하세요 여러분, 맘대로 정원사예요. 오늘은 제가 한 달 전에 삽목해둔 어, 수국과 어, 큰꿩의비름 어, 삽목 결과를 한번 여러분께 공개하고, 또 더불어서 삼 주 전에 어, 제가 물꽂이 해둔 어, 스킨답서스와 어, 벤자민고무나무의 그 뿌리 내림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앞에 있는 것은 어, 스킨답서스인데 어, 제가 삼 주 전에 어, 칠월 이십이일 날 어, 해둔 거예요. 한번 보실까요? 지금 어, 뿌리가 아주 잘 내렸죠. 어, 지금 요 뾰족한 부분에서 지금 요 뿌리가 내린 것이 보이시죠? 근데 여기 요 대에서는 뿌리가 안 나왔죠. 그럼 요것은 왜 안 나왔을까요? 한번 볼까요? 어, 제가 어, 스킨답서스는 요 뾰족한 부분 여기, 여기에서, 여기에서 뿌리가 나온다고 했잖아요. 어, 지난번에 요 부분은 필요 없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죠. 어, 역시, 어, 삼 주 지났는데 요 부분에서는 뿌리가 전혀 안 나왔어요. 여러분도 물꽂이, 어, 한번 해보세요. 다음은 벤자민고무나무. 벤자민 고무나무인데, 어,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큰 가지를 물에 꽂아 놨잖아요. 사실 이거보다 세 배인 것도 물에 꽂아 놓으면 벌써 이 주부터 이렇게 뿌리가 나더라고요. 지금 뿌리가 엄청 많이 나고 있어요. 아래도. 그리고 요 작은 가지도 역시 이렇게 작은 가지 뿌리 난 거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어, 요것도 지금 이제 막 나기 시작하네요. 여기 이 부분도 나고 있고 이 부분도 이 부분도 지금 막 뿌리가 나기 시작하고 있어요. 여러분, 어, 집에 혹시 친구들 집에 벤자민 고무나무가 있으면 어, 작은 가지 아니면 큰 가지 가지치기 할 때, 어, 하나 정도 집에다가 그냥 물꽂이 해놓으면, 어, 큰 화분, 그 하나의 화분을 이렇게 얻으실 수 있어요. 여러분 기억나시나요? 어, 제가 여기 앉아서, 어, 한 달 전에 이 큰꿩의비름과 여러 가지 수국들을 삽목해 두었잖아요. 이것을 밖에 두었던 것을 제가 오늘 여러분께 결과를 공개하기 위해서, 어, 안으로 가져왔어요. 뿌리가 내렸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? 먼저 뿌리가 지금 잘 내려서 안, 안 나와요. 그래서 제가 모종삽을 가지고 한번, 어, 뿌리가 잘 내렸는지 살펴볼게요. 지금 뿌리가 아주 잘 났죠. 네, 뿌리가 아주 잘 났어요. 이것을 이제, 어, 새로 화분에다가 하나하나 심어두면, 어, 큰꿩의비름 또 크게 만드실 수 있어요. 어, 다른 것도 하나, 이것도 역시, 어, 뿌리가 내린 거를 볼 수 있죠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큰꿩의비름은 같이 여러 개를 모아 심었을 때, 어, 둥근 모양으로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화분 요 하나 삽목한 요거 전체를, 어, 정원 한 곳에다가 옮겨 심을 예정이에요. 바로 네, 이렇게 두고요. 다음은 제가 수국 삽목을 해서, 어, 이 통 안에다가 놓으시면 매일 물 줄 필요 없이 편하게, 어, 수국 뿌리 내릴 수 있다고 했잖아요. 어, 그런데 다행히 모두 다, 어, 건강하게 잘 큰 것 같아요. 그러면 어떻게 뿌리가 내렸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시든 거는 아무래도 안 된 것 같고요. 그 옆에 있는 거 이거를 한번 파볼게요.
여러분 보이시나요? 지금 이렇게 뿌리가 아주 잘 내렸어요. 어, 이거는 지금 뿌리 아주 잘 내린 걸 볼 수 있죠. 이건 라임라이트 같아요. 라임라이트. 뿌리가 굉장히 잘 내렸네요. 이거는 정원에 제가 바로, 어, 심기 전에 그 조금 큰 화분에다가 요 하나하나를, 어, 옮겨 심을 예정이에요. 아주 잘 났네요. 어, 다른 것도 한번 살펴볼까요? 잘 나왔고, 어, 여기 <laughs> 달팽이가 매달려 있네요. 요 안에서 <laughs> 계속 살았나 봐요. 달팽이가 매달려 있네요. 이건, 어? 아니, 이 안에도 달팽이가 <laughs> 지금 삽목하고 있는 수국 잎에 붙어 있네요. 어, 요거는 방해가 되니까 잠깐 두고요. 달팽이가 거기에 있으리라고는 생각도 못했네요. 어, 제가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, 어, 그냥 손으로 쑥 빼면, 어, 연약한 뿌리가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모종삽을 이용해서, 어, 지금 뿌리 난 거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어요. 어, 이것도 역시, 어, 굉장히 잘 났죠. 뿌리가 굉장히 잘 났어요. 그래서 여러분도, 어, 집에서 이 수국 삽목하실 때, 음, 꽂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삽목한 박스를 그늘에다 보관하셔야 돼요. 그리고 한 이 주 정도 그냥, 어, 뚜껑을 닫아 놓은 상태로 있다가 한 이 주 후에는 좀 바람 좀 통하게, 어, 뚜껑을 조금 열어두시면, 어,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한 이 주에서 한 사 주 사이에는 가끔 가다가 물뿌리개로 흙이 마르지 않게, 어, 살살 뿌려주시면, 어, 뿌리가 이렇게 잘 나네요. 사실 저도 이렇게 많이 성공한 건 처음이에요. 아, 너무 기쁘네요. 어, 여러분, 어, 오늘 수국과, 어, 큰꿩의비름, 어, 벤자민고무나무, 어, 스킨답서스, 어, 이렇게 삽목한 결과를 여러분과 함께 어, 살펴봤는데요. 어, 여름에도 삽목하기 어, 괜찮은 계절이에요. 어, 여러분 주변에 있는 식물 어, 많이 만들어서 집 안에서도 키우시고 밖에서도 키우시고 어, 많은 그 즐거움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